안녕하세요, 엠피스입니다. 이번에는 안토러스 불타는 왕자 생명의 어머니 이오나의 신화 난이도 변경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본 영상은 이오나의 영웅 공략을 숙지하고 계시다는 전제 하에 제작하였으므로 영웅 공략이 미숙하시다면 엠피스 채널의 이오나 영웅 공략을 먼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오나의 신화 난이도 변경점은 기본적인 수치 조정 외에 단 하나의 패턴이 추가됩니다. 신화 난이도에서는 파락시스가 주기적으로 최후의 파멸이라는 기술을 시전하며 phase별 한 번씩 총 네 번 시전합니다. 파락시스가 최후의 파멸 오십 초의 캐스팅에 성공하면 공격대는 즉시 전멸하므로 이 기술을 반드시 차단해야 합니다. 당연하게도 차단하기 까다롭게 만들어놨습니다. 먼저 파락시스가 최후의 파멸을 시전하면 이오나는 자신의 주위에 파락시스로 연결된 연꽃 모양의 네 개의 차원문을 생성합니다. 이 차원문은 하나당 한 명만 진입할 수 있으므로 한 번에 단 네 명만 올라갈 수 있습니다. 또한 올라가게 되면 전투 종료 시까지 지속되는 디버프에 걸리게 되므로 총 열여섯 명의 인원이 올라가야 합니다. 네 명이 한 조가 되어 파락시스로 올라가면 파락시스 신문관이 특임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특임조는 근딜을 포함한 삼 딜, 일 힐러의 조합으로 구성되어야 하며 그 이유는 신문관이 사용하는 네 개의 기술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파락시스 신문관은 따로 어그로가 없고 네 개의 기술을 사용하지만 모든 기술은 차단 또는 해제가 가능합니다. 먼저 정신분열입니다. 대상을 잡고 정신분열을 시전해 삼백만의 암흑 피해를 입히므로 당연히 반드시 차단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고통입니다. 대상의 플레이어는 일 초마다 삼십만의 피해를 입는 디버프에 걸리게 되는데 해제가 가능하므로 힐러는 즉시 해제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파괴입니다. 일 초마다 파락시스 내 모든 플레이어에게 칠십오만의 피해를 입히므로 차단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뇌라는 channeling skill을 시전하며 해당 스킬이 차단되지 않으면 일 초마다 파락시스 내 모든 플레이어에게 오십만의 피해를 입힙니다. 이 기술은 신문관이 근접 전투를 벌이고 있지 않을 때에만 사용합니다. 이 네 개의 기술에 대처하며 신문관을 제거하면 파락시스 내 외곽에 있는 네 개의 수정이 활성화 가능 상태가 됩니다. 특임조가 이 네 개의 수정을 모두 활성화하면 최후의 파멸은 시전이 중지됩니다. 다시 말해 오십 초 안에 특임조는 파락시스 본체에 진입해서 본체 내에 있는 신문관을 제거하고 수정까지 활성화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문관을 그저 죽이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여기까지 보면 그냥 파락시스로 올라가서 쪼를 잡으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안타깝게도 앞서 말씀드렸듯이 수정을 활성화한 플레이어는 전투 종료까지 지속되는 네 종류의 영구적인 디버프에 걸리게 됩니다. 따라서 일 조에 해당하는 플레이어는 전투 시간의 칠십오 퍼센트가량을 디버프에 걸린 채로 보내게 됩니다. 그러므로 특임조를 선정할 때 각 조의 어떤 인원이 어떤 수정을 활성화하여 해당 디버프를 담당할 것인지 직업 특성에 따라 사전에 적절히 분배해야 합니다. 디버프는 각 수정의 색깔에 따라 총 네 가지입니다. 먼저 파란색의 역류 비전 특이점입니다. 비전 특이점에 걸린 플레이어는 이십오 초마다 대상자와 주위 십 미터 내의 모든 캐스팅을 차단하게 됩니다. 당연하게도 원딜이 아닌 근딜이 배정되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초록색의 역류 대상 고정입니다.
대상 고정에 걸린 플레이어는 파락시스가 파멸의 창, 지옥의 비 등 파락시스의 기본 기술을 파락시스가 시전할 때마다 무조건 걸리게 됩니다. 대상 고정의 경우 특정한 직업군이 유리하거나 불리하지는 않으므로 원딜 또는 근딜의 한쪽에 몰리지만 않게 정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근딜에게만 모두 배정될 경우에는 전투 후반부에 파락시스가 지옥의 비를 시전하면 근딜조에 갑자기 빼곡한 지옥의 비 바닥에 깔릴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로 붉은색의 역류, 타오르는 불씨입니다. 타오르는 불씨에 걸린 플레이어는 삼십 초마다 대상자와 주위 팔 미터 내의 플레이어에게 오십만의 피해를 입히고 공중으로 높게 뜨게 됩니다. 타오르는 불씨의 경우에는 법사 또는 냥꾼 같은 공중 착지에 능숙한 직업군이 담당하면 좋겠습니다. 또한 약간의 팁으로서 디버프 효과가 활성화되어 공중에 뜨는 순간 점멸과 같은 이동기를 쓰면 화면과 같이 해당 효과가 무시되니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노란색의 역류 부정한 걸음입니다. 대상자는 이동할 때마다 일 초마다 이십만의 피해를 입게 되고 많이 이동할수록 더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지속적인 도트 피해가 들어오므로 자신의 체력을 직접 쉽게 관리할 수 있는 힐러가 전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신화 변경점을 빠르게 정리해보겠습니다. 파락시스는 전투 동안 주기적으로 최후의 파멸을 시전하여 공격대를 전멸시키려고 합니다. 따라서 공격대는 이오나 주변의 소환물을 이용해 파락시스 본체에 진입하여 신문관을 제거하고 수정을 활성화해 최후의 파멸을 차단해야 합니다. 또한 한 변에 네 명씩 총 네 번 파락시스에 진입하므로 공격대장은 각 조별로 특임조의 구성과 각 디버프 담당자를 사전에 지정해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신화 이오나를 공략하기 위해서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두 가지를 강조하겠습니다. 먼저 모든 특임조는 비단 본 영상뿐만 아니라 다른 영상들을 통해서라도 특임조의 방법과 역할을 반드시 그리고 정확히 숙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파락시스의 진입 방법을 모르거나 진입 방법은 알고 있지만 타이밍을 모르거나 또는 신문관을 제거하는 수정을 활성화해야 한다는 사실 자체를 모르거나 활성화해야 하는 것은 알고 있지만 본인의 담당 수정이 무엇인지 모르거나 하는 등의 케이스에 단 한 명이라도 걸리게 되면 공격대는 즉시 전멸합니다. 또한 이런 이유로 전멸하는 케이스가 전체 try의 상당수를 차지합니다. 따라서 공격대장은 이 특임 수행 방법에 대해서 정확히 숙지시켜야만 불필요한 그리고 허무한 전멸을 막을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오나의 경우에는 try의 시간이 상당히 길기 때문에 불필요한 전멸을 더욱이 막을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중간 보스인 파괴자, 정화자, 혼란자는 보통 쫄과 같이 팝업이 됩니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모든 딜러는 딜을 극대화시키고 싶은 욕구가 있으므로 중간 보스를 점사하기보다는 쫄들에게 광역딜을 집중하게 됩니다. 따라서 공격대장은 사전에 이 점을 주지시켜 공격대원이 정화자, 파괴자, 혼란자를 먼저 점사하도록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파괴자의 경우 대포 공격에 차단이 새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이 차단이 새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지속적으로 차단이 새게 될 경우에는 차단 순서를 정해두면 도움이 됩니다. 정화자는 지옥 휩쓸기라는 전방에 강한 공격을 사용하는 기술을 시전하는데 의외로 이 기술에 많은 플레이어가 죽게 됩니다. 여러 try 동안 일, 이, 삼 층을 지속적으로 왔다 갔다 하다 보면 탱커가 도착하기 전에 딜러가 이 녀석을 공격해서 죽는 경우가 있고 생각보다 판정이 조금 애매해서 옆을 잡았는데도 맞는 경우가 있으므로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혼란자는 아주 정직한 녀석입니다. 그냥 계속해서 이오나를 향해 달리기만 합니다. 관점에 따라서는 가장 위험한 녀석이기도 하므로 빠르게 점사할 필요가 있습니다.
신화 난이도에서는 박쥐의 피통이 일억에 넘으므로 모든 원딜러는 이 박쥐들에 참여해서 이들을 빠르게 제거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원딜에 박쥐가 있다면 근딜에게는 지옥 사냥개가 있습니다. 지옥 사냥개는 이동 속도가 대단히 빠르므로 강한 광역 공격을 통해서 빠르게 제거해야 합니다. 정확한 특임 수행과 공격대장의 질서 있는 오더를 통해 각 조별 단상 이동과 점사가 적절히 이루어진다면 어렵지 않게 공략 가능할 것입니다. 또한 공격대원은 공격대장의 오더에만 의존할 것이 아니라 자신이 몇 층에서 몇 층으로, 다시 몇 층에서 몇 층으로 이동하는 등의 이동 패턴을 정확하게 숙지해 빠르게 소환문에 대처하고 특임조 인원은 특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어야겠습니다. 신화 난이도에 도전하는 모든 공격대의 건투를 빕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